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SK스퀘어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 쪽에서 많이 갖고 있고요. 기관이 지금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괜찮다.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전고점 한번 때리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얘는 여기 백이십 선만 지켜주면 돼요. 백이십 선만 지켜주면 한 번 더 위로 상방향으로 턴하면 거래량이 얼마나 실리냐에 따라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사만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 전고점 넘어가면 슈팅 나오면 뭐 오만 원까지도 가능하겠죠. 아주 긍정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이제 요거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제일 저항이 강한 구간은, 제가 생각하는 구간은 요 구간이에요. 삼만 구천오백 원. 요 구간이 제일 저항이 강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겠죠. 여기를, 여기를 잡아드리는 게 더 낫려나? 그 정도는? 여기가 조금 더 낫겠네요. 사만 삼백 원. 현재 상태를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일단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음봉으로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뻗어가야 돼요. 그러면 삼만 구천오백 원이나 여기 살짝 개버렸던 데 메꾸고 눌렸을 때 여기를 지켜주면 굉장히 강한 놈, 그리고 이 현재 가격 정도를 지켜주면 그래도 위로 올라갈 방향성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눌리고 이때는 여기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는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을 반드시 지켜줘야 상방으로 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정도 관점. 그 다음에 상승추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요 하단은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만약에 현재 상태에서 하방으로 보면 그냥 요 정도 N자형 정도로 보시면 이렇게 요게 작은 N자형 삼만 칠천 원, 뭐 백 원, 이백 원, 그 다음에 이제 큰 N자형이 이렇게 내려온다고 보시면 요 구간 삼만 육천 원 정도 구간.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가 되겠죠. 요 추세선 하단을 이탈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